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가르친다고 자부하는 황현필입니다. 신돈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이제 정몽주와 정도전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이성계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정말 여러분 천하의 영웅이죠. 500년 사직을 무너뜨리고 한 나라를 만들었다는 건 이거는 보통의 인물이지 않으면 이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실제로 이성계는 고려 말의 권문세족들 입장에서 보면 완전히 어디 시골 깡촌 촌놈이었습니다. 몽골족의 삶을 살았던 이성계가, 야, 일단 잘났다는 말씀 드렸죠. 이거 역사상 유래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정말 뛰어난 무장이었습니다. 전쟁하면서 한 번도 져본 적이 없습니다. 원나라 장군 나추의 침략을 막아냈고 여진족 침략도 막아냈고 원나라가 왕을 덕흥군으로 바꾸려고 할 때 그것도 공민왕 때 막아냈고 홍건적의 침략도 이겨냈고 황산대첩에서 정말 소년 장군이라고 이야기하는 창수리 조자룡 수준이었던 그 아지발도를 활로 쏘아 물리친 황산대첩까지 전쟁에서 져본 적이 없었고 당시 고려 백성들의 무한한 신망을 얻고 있었는데 이런 장군이 한 명 또 있었죠. 그게 최영이었다니까. 그래서 내가 최영과 이성계는 비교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오늘 이 시간에 이성계 말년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그 최영은 권문세족 출신이니까 어찌 보면 그 최영이라는 앞에 큰 태산이 있었는데 위화도회군 해가지고 최영을 제거하고, 결과적으로 이성계가 워낙 잘났기 때문에 이성계 주변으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고, 그들은 물론 거의 대부분 신진 4대 부이고 또 백성들에게 그만큼 신망이 있었기 때문에 500년 사직을 무너뜨리고 조선 왕조를 개창한 거죠. 그러면 이제 조선을 개창한 이성계의 가장 큰 업적은 무엇입니까? 조선을 건국하고 한양으로 천도했고 경복궁을 만들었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되는데, 여러분 경복궁 만드는 이야기 알고 계세요? 원래 저기 지금의 왕십리 쪽에 궁궐 터를 잡으려고 했다가 그 지역의 궁궐을 무학대사가 어느 방향으로 할까 하고 있는데 어떤 노인네가 소를 끌고 가고 있다가 소를 막 야단을 치면서 이놈의 소 미련하기가 무학가 같구나. 그러니까 무학대사가 그래도 일국을 대표하는 승려인데, 아니 일개 깡촌의 농부가 소에게 자기 이름을 붙여가지고 이야기하니까 기분 나빠가지고, 아니 왜 저 미물인 소에게 내 이름을 붙이고 지랄이야? 라고 했더니 그 노인네가 여기서 십리만 가면 천하의 명당이 있는데 그걸 모르니 바보이지 아니한가 하고 뿅 하고 사라졌다라고 하죠. 그래서 무학대사가 지금의 한양터, 풍수지리학적으로 뒤에 주산 북악산이 딱 자리 잡고 있고 좌청룡 우백호 인왕산 뭐 낙타산 앞에 남산 쫙 이렇게 들어와 있고 안산로 그 다음 앞에 큰 강 한강 있고 그 다음 명당수 청계천 희가마 들어오고 천하의 명당이지. 그래서 그 무학대사가 한양터를 잡아놓고 아 진짜 이런 말을 했을까 싶을 말을 하죠. 이곳을 도성으로 쓰는 국가는 앞으로 200년 동안에 나라에 큰 외침이 없을 것이다. 조선이 몇 년에 건국되죠? 1592년에. 임진왜란은 몇 년에 발발해? 조선이 몇 년에 건국되지? 1392년에. 임진왜란이 몇 년에 발발해? 1592년에. 진짜 딱 200년 이후에 경복궁이 불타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왕이면 무학대사께서 한 1000년 정도라고 말씀을 해주시지. 그러니까 한양 천도하고 경복궁을 중건했고, 이제 여러분은 잘 몰라도 되겠습니다만, 의흥 삼군부라고 해가지고 군권을 담당하는 기구를 따로 만들어서 이걸 왕이 챙기기도 했고요. 뭐 본격적으로 무과가 실시되기도 했고, 향소부곡이라는 신량 역천인들이 사는 것을 폐지시키기도 했고, 도첩제를 실시했다. 이런 건 뭐 숭유억불책으로 이제 수험한국사에서 공부하는 건데, 야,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성계가 천하의 명장인데 이게 무인으로서야 정말 그 우리가 인정해줘야 되는 사람인데 이게 과연 왕감이었나 이성계가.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정도전 손바닥 위에서 이성계가 놀았다라는 이야기도 있죠. 정도전이 이성계를 왕감으로 점찍고 어찌 보면 이성계를 꼭두각시 왕으로 앉혀놓고 재상 중심의 정치를 정도전이 하려고 하면서 왕권과 신권을 적절하게, 어찌 보면 신권을 강화하려고 했던 게 정도전인데, 이성계가 조선의 왕이 된 게 57세 무렵의 왕이 됩니다. 조선의 왕들이 다 해서 27명인가 알고 계십니까? 27명의 왕 중에 나이가 왕을 하면서 60 넘은 사람이 영조밖에 없는 거 알고 계세요? 이성계는 솔직히 이성계 너무 늙음하게 왕을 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60 넘는 거고, 광해군하고 고종은 쫓겨난 다음에 왕자리에서 쫓겨난 다음에 60이 넘었단 말이죠. 근데 이성계가 너무 늦은 나이에 왕이 됐죠. 그러다 보니까 좀 촉기가 진짜 이성계가 가장 큰, 물론 큰아들 이방우가, 이방우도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 이성계 큰아들은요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만 아주 술에 쩔어 살았고 권력에 욕심이 없었던 인물이다 이런 기록도 있지만, 실제로 자기 아버지가 고려 500년 사직을 무너뜨린데 약간 불만이 있었던 것 같다. 그런데 나라 건국되고 나서 1593년에 큰아들 이방우가 죽어버리거든요. 그러면 누가 뭐라고 해도 가장 나라를 세우는데 공이 있었던 다섯째 이방원을 왕으로 앉혔어야죠. 그러니까 이성계 첫 번째 부인이 신의왕후 한씨고 두 번째 부인이 신덕왕후 강씨인데, 신의왕후 황씨의 다섯째 아들이었던 이방원을 왕으로 앉혀야 했는데 <coughs> 이방원이 정몽주를 죽인 부분에 있어서 이성계랑 사이가 멀어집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야기했죠. 백인잎 송사라고 해가지고 신덕왕후 강씨와 정도전이 짝짝꿍 해가지고 제일 막내 방석이를 왕으로 앉혀버리니 이게 이방원이 그냥 참았겠냐고. 그러니까 이방원이 칼 빼버린 거 아니야. 방석이 방번이 죽인 거죠. 저도 자식을 키우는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당시 이방원은 나이가 30이 넘었을 무렵인데 방석이 방번이는 11살, 13살 막 이랬단 말이지. 누가 예뻐? 이성계 입장에서는 방석이 방번이가 나이 40이 훨씬 넘어서 생겨난 아들들이야. 자식을 키우는 입장에서 아빠 깎아 사줘 하는 아들이 이뻐? 나이 30 넘어가지고 아버지 그것은 아니죠 하는 아들이 이뻐? 눈에 넣어도 안 아프다고. 더군다나 신덕왕후 강씨는 이성계가 진심으로 사랑했던 여인이거든. 근데 그 어린 아들들을 이방원이 다 큰 자신과 사이가 안 좋은 다 장성한 아들이 죽여버리니까 이성을 잃어버리죠. 그런데 어떻게 군사력이 이방원보다 안 되는데. 그러니까 열받아가지고 옥새 들고 함흥으로 튀어버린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방원이 차마 자기가 왕하기는 백성들 보기 눈치 보이니까 둘째 형 이방과에게 왕자를 넘기죠. 형님이 왕 좀 하십시오라고 하죠. 그리고 이방과가 형식적으로 2년 정도 눈치를 보다가 왕을 하다가 선양의 형식을 띠면서 태종 이방원에게 왕자를 넘기죠. 그런데 이방원은 왕이 됐지만 옥새도 없어요. 그리고 이방원은 자기 아버지로부터 인정을 받고 싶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하들을 아버지를 모셔오게나 하고 함흥으로 보내죠. 근데 함흥에 있는 이성계는 이방원의 신하가 올 때마다 이방원의 신하는 역적의 신하다고 활을 쏘아 죽여버리니까 함흥으로 건너간 사람들은 연락이 끊긴다. 함흥차사란 말이 여기서 유래됩니다만 이 함흥차사 이야기가 실제 같지는 않습니다. 이게 조선 후기에 여러 가지 야사에 실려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근데 어찌됐든 간에 또 그 설화를 계속 연결시켜 나가자면 무학대사가 가죠. 드라마에서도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태종 이방원이 무학대사를 시켜가지고 우리 아버지 좀 모시고 오세요. 그러니까 무학대사가 이제 이성계를 만나러 갔는데 이성계가 활시를 착 켜놓고 있는데 무학이야. 절친이거든. 어느 정도 절친이냐면 이성계하고 무학이 젊은 시절에 좀 그러니까 왕이 되고 나서도 술을 마시다가 이성계가 무학에게 노을 하죠. 어째 대사 얼굴은 그렇게 돼지처럼 생겼어. 근데 무학이 뭐 인상도 안 써요. 씩 웃으면서 전하의 주상전하의 용하는 부처님 상이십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이성계가 아니 나는 돼지, 나는 당신한테 돼지 같다라고 했는데 왜 나한테는 부처님 상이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러니까 무학대사가 뭐라고 이야기해? 돼지 새끼 눈에는 돼지만 보이고 부처님 눈에는 부처만 보입니다. 이 정도로 절친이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무학을 못 보죠. 그래서 아니 무학까지 내 그 이방원이 놈 명령을 받고 나를 데리러 오신 거요? 그래서 이제 술 한 잔 대접하지. 술을 마시는데 천장에서 새끼쥐 한 마리가 내려와가지고 오갈 데가 없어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는데 어미쥐가 내려와서 그 새끼쥐를 밖으로 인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무학대사가 이성계에게 자 저거 보시라. 한낱 미물도 지 새끼 소중함을 아는데 지금 용상에 앉아있는 왕인 태종 이방원도 네 새끼 아니냐.
가서 좀 보듬어 주거라. 이복 동생 죽여놓고 마음이 편안하겠냐. 아버지 생각하면 얼마나 죄책감이 있겠냐. 이 나라를 위한 일 아니었냐. 가슴 아프겠지만 껴안아 죽어라. 그게 조선은 당신이 건국한 이 조선을 위한 일이다. 그래서 이제 이성계가 오죠. 보통 이제 여기까지도 우리가 다 설이라고 봐요. 근데 실제로 이성계는요, 태종 이방원에게 반기를 듭니다. 어찌 보면 동북지방의 군권을 잡고 있었던 조사의라는 사람의 반란이 있어요. 이게 조사의난인데 1만 병력까지 모이는데 실은 조사의난 때 태종이 조사의를 꼬드겨가지고 태종 이방원과 맞서려고 하지 않았냐. 그 조사의난이 진압되고 나서 이제 이성계는 한양으로 오죠. 근데 한양으로 왔다가 이제 다시 개경 근처에 막 소태산 이런 데서 막 이렇게 막 삶을 보내고 막 그러는데 실제로 이방원은 아버지 이성계에게 용서를 구합니다. 같은 남자 대 남자로 나에겐 이복 형제지만 내가 내 아버지의 또 다른 자식을 죽였는데 아버지 마음은 어떻겠어. 그러니까 이방원이 술을 올리고 절을 하면서 아바마마 이 나라 사직을 위함이었습니다. 이 못난 자식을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하면은 같이 껴안고 울면서도요. 이성계가 기록에 보면 이런 기록도 있어요. 잠자다가 방석이 방번이가 꿈에 나오면 분노감 때문에 머리를 산발하고 칼 들고 이방원이 있는 침소를 찾아갑니다. 그럼 이방원이 왕이니까 왕을 모시던 신하들이 태상왕 전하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태상왕 전하 목을 쳐버릴 수도 없는 거고, 그럼 이방원이는 막 방 안에서 내 아버지를 막어라, 아버지를 막어라. 그러다가 몇 번을 죽이려고 하고 실은 쇠몽둥이까지 한번 연회 석상에서 던지고 그랬는데 그 쇠몽둥이가 기둥에 맞고, 그러니까 그때서야 이성계가 너는 하늘이 내린 왕인 것 같다라고 이렇게 옥새를 던졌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자기 아들 두 명과 사위를 정말 사랑했거든요. 사위까지 피눈물을 흘리면서 또 먼저 죽어버린 신덕왕후 강씨에 대한 피눈물을 흘려버리면서, 그러니까 그 세 명, 네 명을 그리워하면서, 그리고 자신의 절친 신하였던 정도전, 정몽주 다 그리워하고, 어찌 보면 자신의 의형제였던 이지란 있잖아요. 툰드란 여진족 출신의 굉장히 용맹했던, 실은 이지란은 이성계보다 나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성계를 거의 형님으로 모셨거든요. 유비하고 관우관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믿었던 이지란 동생마저 제1차 왕제난과 2차 왕제난 때 이방원 편을 들어버리니까 이성계 입장에서는 자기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거나 아니면 그렇게 뒤통수를 맞는 경험을 당하면서 노년을 정말 불행하게 쓸쓸하게 보냈죠. 우리가 최근에 내가 이러려고 대통령을 했단 말입니까? 라고 이야기했던 대국민 담화문을 발표했던 대통령이 있듯이 이성계 역시 늙어 죽으면서 내가 이러려고 왕이 되었단 말인가? 내가 이러려고 고려 500년 사직을 무너뜨렸단 말인가? 실제로 기록에 보면 이성계가 운명한다고 할 때 이방원이 달려가가지고 아바마마하고 막 우황청심원을 막 입속에 넣고, 근데 그걸 삼키지 못한 채 눈을 두 번 이렇게 부릅뜨면서 죽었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당시 상왕이었던 정종도 막 달려오는데 그때 이방원이 어마어마하게 울부짖었다라고 합니다. 자기 아버지 운명하는 순간에. 이게 아버지의 또 다른 아들을 죽인 사람으로서 그 아버지에 대한 미안함이죠. 그렇지만 이방원은 훗날에 서얼 차대법을 제정해가지고 방석이와 방버이는 서얼이다라고 해가지고요, 여전히 그들의 명예를 회복시켜주지 않았다라는 것까지 알고 계시고, 다음 시간에는 어찌 보면 조선란 나라는 정도전이 밑그림을 그리고 이방원이 채석을 했다라고 했죠. 우리가 방원이 방원이 이렇게 이름을 부르는 이유가 뭐냐면 온건파 사대부 정몽주, 이색, 길재 이들의 후예가 16세기 이후에 조선 사회를 장악하고 정몽주의 후배격인 그 조선을 장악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정몽주를 죽인 이방원은 개새끼다 하고 이방원 이방원 하지만 이방원이 태종대왕이고요. 그 태종대왕이 세종의 아빠고요. 세종의 태평성대를 열 수 있는 모든 기반을 다 마련해 준 사람이고요. 태종 이방원이 없었으면 우리에게 한글도 없었다는 말씀을 다음 시간에 태종 이방원이 아들 세종 때의 태평성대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여러 가지 제도적인 부분이나 장치 부분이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죽여가면서 아들의 태평성대를 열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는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성계의 정말 쓸쓸하고 불행했던 노년을 이야기해봤습니다. 화이팅!